2008년 유료 문자 서비스를 대체하며 등장한 무료 메신저 앱 카카오톡. 사용자들은 무료의 매력에 빠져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2023년 개인 누구라도 쉽게 사용하던 상품을 올려 조건 없이 거래가 가능한 중고거래 플랫폼 당근. 사용자들은 무료의 매력에 빠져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고거래 플랫폼 당근은 무료 서비스 회원 유입 대가로 2014년부터 1년 수백억 원의 손실을 몇 해 동안 겪은 카카오톡처럼 2022년 약 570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기업이 무료 또는 현금 보상 서비스 제공으로 회원 유입의 마케팅을 대대적으로 펼쳐 성공하려면 반드시 회원 증가뿐만 아니라 수익성이 증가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야 합니다. 촘촘앱 핵심 개발자들은 1997년 새롬기술 다이얼패드 사업 경험을 통해 이러한 교훈을 크게 얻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촘촘앱은 수익성을 보장하는 새로운 뉴 미디어 서비스로 수년간 시행착오를 극복하며 개발되었습니다. 촘촘앱은 사용자에게 유입 매력이 가장 크다고 증명된 지속적인 현금 보상의 유인력을 갖추고 광고주 니즈에 부합한 실질적인 합리적 보상 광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사용자, 광고주 상호 만족으로 지속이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은 기업의 장기적 성장을 위해 필수적입니다.